사각사각 아삭아삭 시원하고 맛있는 배. 배꽃 피는 마을에서는 꽃에서 열매까지라는 주제로 이해하고 느끼고 경험하는 오감만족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배나무를 만져보고 안아보고 함께하는 힐링의 시간을 갖고 주렁주렁 황금빛 배가 열리는 가을에 배를 직접 따고 수확의 기쁨과 풍요로움을 경험합니다. 맛있게 익은 배를 이용해 배초콜릿, 배파이, 배떡 등 다양한 배 요리를 만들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직접 만든 배 요리를 선물합니다. 배꽃 피는 마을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